안녕하세요. 사법연수원 삼십육 기 한국가정법률상담소 출신 이혼 친족 상속 사건 전문 노블 정창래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부모님 간의 이혼으로 인하여 형제 간에 서로 떨어져 지내면서 서로 연락을 잘 안하고 지내던 도중 아버지의 교통사고로 인하여 보험회사에서 사망보험금이 나온 경우 이 상속재산을 가지고 협의가 되지 않아 상속재산분할 심판을 진행한 사례를 설명드립니다. 의뢰인은 두 형제 중 동생으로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하여 형인 원고는 아버지와 지냈고 동생인 의뢰인은 어머니와 같이 지내던 도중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사망보험금을 삼억 오천만 원가량 수령하게 되었는데 아버지가 형과 동거까지는 아니지만 가끔 연락을 하면서 지냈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이 보험금을 형에게 지급하였고 형은 동생인 의뢰인에게 아버지의 사망보험금 증액의 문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지출해야 했던 치료비, 간병비 등의 분담을 의뢰인에게 요청했는데 동생은 경제 사정상 지급하지 않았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동생인 의뢰인은 위 상속재산을 유일한 재산이라고 생각하고 재산조회를 신청하는 한편 이 보험금이 유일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형이 치료비 등 비용을 일부 쓴 사실도 있으니 위 금액 중 일억가량만 분할해달라고 요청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인 원고는 동생이 괘씸하였는지 소송 도중에 반심판을 걸어와 자신이 아버지를 돌아가실 때까지 모셨고 또 치료비, 간병비 등 비용을 일억가량을 혼자 썼으며 손해사정인 등을 통하여 사망보험금을 증액시키기 위해 노력한 점을 주장하면서 자신의 기여분이 백 퍼센트라고 주장하면서 반심판을 걸어왔습니다. 의뢰인은 형 또한 아버지와 간간이 연락하였을 뿐 적극 모신 사실은 없고 자신 또한 어머니를 모시고 있으며 특별히 아버지를 배척하거나 홀대한 사실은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보통의 기여분 사건은 단순히 모신 정도로는 부족하고 아주 기여도가 높아야 그 일정 지분을 인정해주는 게 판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상대방이 돌아가신 아버지를 사망 직전 짧은 기간 모신 것에 불과함에도 약 사십 퍼센트의 비교적 높은 비율로 기여분을 인정하여 결국 삼억 오천만 원의 상속재산 중 약 일억 원만을 청구인인 원고에게 지급하라고 결정하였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원고가 처음 요청했던 금액인 일억에 유사하므로 원고 측에서는 큰 불만은 없었으나 상대방인 형 입장에서는 그래도 억울하였는지 지금도 항고를 제기하여 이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형제간에 큰 불화가 없었고 만약이겠지만 동생인 원고가 아버지 사망 직전에 일부의 돈을 지급하여 보탰더라면 기여분 인정 정도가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노블 정창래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삼십육 기로 경력 십팔 년 이상이며 여의도 한국가정법률상담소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고 대한변호사협회 가사전문 변호사로 등록한 이혼 가사 친족 상속 전문 변호사입니다. 공삼일 오오이 이일공공 대표번호로 문자 수신 전화 모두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비즈니스 채널로 일 대일 비밀 채팅 상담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